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보이는 것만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삶이 보기에는 위기인 것 같고 어렵고 문제가 많은 것처럼 보여도 전혀 그렇지 않은 삶이 있고요. 보기에는 잘 나가고 편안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위기인 삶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의 진짜 위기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진짜 위기를 우리가 알면 안 좋다가도 좋아지고 어렵다가도 풀리고 문제가 있다가도 해결될 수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죄도 안 지었는데 온갖 고문을 다 당하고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결코 위기가 아니었어요. 감옥에서조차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과의 충만한 소통의 관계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에요. 위기가 찾아왔는데 누구에게 하소연을 못해요. 바로 이런 사람들이 진짜 위기에 처해져 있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이 위기가 찾아왔을 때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구했어요. 많은 이들이요, 코로나 속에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찬양하고 더 성경 말씀을 읽을 수만 있다면 그건 우리에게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진짜 위기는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진 게 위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빨리 하나님과의 연결을 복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소통을 이어가세요. 우리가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핵심인 거예요. 우리 삶의 진짜 위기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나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만 보이고 내 아픔만 제일 크고 내가 제일 괴롭고 그래서 위기인 거예요. 그 위기에서 벗어나려면 주위를 둘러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보다 아픈 일들을 볼 줄 알고 우리보다 더 괴로워도 인생을 힘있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나만 보이는 게 아니라 다른 이들의 아픔을 볼 수만 있다면 이 위기는 진짜 위기가 아니라 우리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들고 우리 삶을 더 넓게 만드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분명한 삶의 답이 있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말의 증거는요, 삶의 증거가 없을 때 무기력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돈이 없어도 실패해도 병이 찾아와도 대학에 떨어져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을 믿고 기뻐하고 담대하고 소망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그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죠. 저 사람들은 돈이 없는데 왜 이렇게 기뻐할까? 저 사람들은 질병 가운데 있는데 왜 감사할까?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묻게 만들어야죠. 한국교회 위기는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게 여러분 이게 위기가 아니에요. 한국교회 진짜 위기는 이 한국교회 크리스찬들이 우리가 가진 그 삶의 답대로 살지 못하는 게 진짜 위기인 거예요. 이 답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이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우리들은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그 사실, 그 사실을 믿고 견디고 그 사실을 믿고 이겨나가고 그 사실을 믿고 소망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